대전시 후면 무인교통 단속 카메라 시범 설치 운영. 이제 후면을 단속한다고 합니다. 무인 단속 대부분은 전면만 찍게 되어 있잖아요. 교차로 꼬리 물기라든지 오토바이 법규 위반 행위 단속에 매우 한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설치되는 후면 단속 카메라는 인공지능 기술과 딥러닝을 접목해서 추적 기능을 사용한대요. 그래서 교차로 내 꼬리 물기나 오토바이 등 다 잡아낼 수 있다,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재미있던 게 앞으로 영상 분석 기술을 고도화해서 이륜차의 안전모 미착용 등도 단속할 계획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이거 듣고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어 조금 어? <laughs> 저는 어? 안전모까지? 너무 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필요한 분야이긴 한데 너무 정밀하게 단속을 하는데 이런 느낌을 받아서 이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단속으로 너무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고, 그렇게 보니까 이런 뉴스도 있더라고요. 영국에서 창밖에 쓰레기 버리면 에이아이가 카메라로 적발하더라. 영국에서 일부 고속도로에 운전자가 차창 밖으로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는 것을 적발하는 인공지능 카메라를 설치한다고 합니다. 이제 문제되는 상황이 발생했다고 생각하면 담당 경찰관한테 전송을 합니다. 담당 경찰관은 전에 말했다시피 씨씨티비 눈 빠지게 보면서 분석하는 게 아니고 에이아이가 분석하는 그 부분만 보면은 된다고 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 그럴 거면 그냥 이 로봇개도 같이 이렇게 있으면 최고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누가 창밖에 쓰레기 버리면은 바로 이 에이아이가 적발해서 로봇개를 보내는 거죠. 로봇개를 보내서 이 로봇개가 이 차량 운전자 세운 다음에 경찰 출동하고 경찰이 나머지 처리하고, 아니면 더 나아가서 경찰 개가 처리도 할 수 있는데, 이 뉴욕에서는 이 로봇개가 논란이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논란이 될 것 같은데 프라이버시 침해로 이 경찰 분야에서 이 로봇개를 활용하는 게 맞냐 이렇게 했는데, 이제 뉴욕 시장은 도시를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 도시를 해치는 사람이 너무 고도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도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 위험하다, 이렇게 해서 다시 도입을 하도록 결정이 됐다고 합니다. 전에 제가 안전모 이야기를 했잖아요. 안전모에서 너무 많이 단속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제 미국에서는 이미 로봇개도 <laughs> 하고 있었다는 거죠. 네. 인공지능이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데 이용되는 건 너무 좋은데 단속에 쓰이는 거는 사람마다 입장이 다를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 광주시에서도 미래형 스마트 교통시설을 확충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센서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지능형 교통체계, 즉 아이티에스, 우리 배웠잖아요. 아이티에스 스마트 횡단보도 구축 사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아이티에스 스마트 횡단보도는 뭐냐? 무단횡단 보행자에게는 음성 경고를 한다고 하네요. 운전자에게는 정지선 위반 정보를 전광판에도 표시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뭐 그렇다 치는데 그 다음은 필요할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미처 다 건너지 못했을 경우 보행 신호를 자동으로 연장해주는 기능을 갖추고 있다. 우리 이제 앞으로 고령화가 될 건데 고령화 속에서 횡단보도를 천천히 걷는 분이 계실 거 아니에요. 앞으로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안전을 위해서 신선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 보행자 있을 때 신호를 조금 더 연장해주는 그 부분은 인상 깊었고, 이제 거의 막바지거든요. 이게 스마트 스쿨존 보행 안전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 와이티엔의 뉴스를 보면 이제 빨간 등이 켜진 상태에서는 아예 물리적으로 막아버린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파란불이 되면은 막고 있던 차단기가 올라가고, 그리고 음성 안내까지 해주는 스마트 스쿨존 보행 안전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해요. 결국 이제 사고가 무단횡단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이 무단횡단을 막기 위해서 한다는 거여서 무단횡단 사례를 봤대요. 설치 전에는 백사십일 건이었는데 설치 후에는 네 건으로 감소하더라. 우와. 그러니까 이 무단횡단 자체를 구십육 퍼센트나 감소함으로써 무단횡단이 획기적으로 줄어든 만큼 사고도 덜 발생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 아이디어를 너무 좋게 본 것이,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까지 운전자를 통제하는 수단이 많았는데 이 운전자만 통제해서는 해결이 되지 않잖아요. 이 보행자, 특히 이 스쿨존에 있는 아이들을 위한 통제 수단까지 만들었다는 점. 투트랙으로 갔을 때 효과적으로 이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다는 생각이 반영된 것 같아서 이중 안전장치를 만든 거잖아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스쿨존 하면은 민식이법이 있죠. 지금 이것에 대한 여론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줄이기 위해 제정된 민식이법이 도입이 되었지만 수백 건씩 사건은 계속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민식이법 적용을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했다고 하는데요. 통계를 보면은 민식이법이 적용되기 전 이천십구 년에는 사고 건수가 오백육십칠 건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에는 사백팔십삼 건으로 줄어들었대요. 사실상 많이 줄어든 것도 아니고 이천이십 년에는 어떤 순간이었죠? 저희 코로나 순간이었잖아요. 그래서 원격 수업이 확대되어서 어린아이들이 등교하지 않는 날이 많았기 때문에 사고 건수와 이 민식이법을 직접적으로 관련 짓기는 어렵다, 이런 의견이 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는 다시 또 올라갔죠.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학기부터 등교가 점차 재개된 시기라고 하네요. 그 시기 때 다시 오백이십삼 건으로 거의 민식이법이 효과성이 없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을 정도로 그랬고, 이천이십이 년은 오월부터는 아예 학교가 전면 등교가 됐대요. 그때도 여전히 오백 건에 육박하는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면 일반적으로 처벌의 확실성이나 엄격성이 높아지면 범죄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 근데 단순 처방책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감소세로 이어지지는 못한다, 이렇게 의견을 내신 분도 있고, 정경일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는 법의 한계성을 지적했습니다. 법이 사고 당사자들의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다. 어린이는 학교와 가정에서의 안전교육을 들어야 되고 운전자도 안전에 대한 인식 변화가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게 없이 법만 바꾸는 거는 효과가 없을 수 있다, 이런 말을 했고, 경찰청 관계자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교통안전 질서 수준이 올라가야 스쿨존 내 교통사고도 줄어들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앞에서 말한 것을 종합하면은 법보다는 인식이 올라가야 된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 법이 무조건 문제다라고 말할 수 없죠. 이 법과 함께 인식이 개선이 돼야지 두 가지가 상호 보완적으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라든지 어린이라든지 교육을 더 강화해서 이 법이 사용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충격적인 게 통계를 보시면 사망자가 세 명, 여섯 명, 세 명, 두 명, 세 명. 오. 저는 이 사망자가 존재하는 것 자체가 너무 충격인 것 같은데요. 물론 우리가 이 사회를 전반적으로 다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무작위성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쿨존이면 어린이 관련된 부분인데 이 어린아이가 작년에 세 명이나, 이거 보면서 충격적이긴 했어요. 아, 이렇게 사회가 고도화되는, 저는 청소년 담배를 규제 못하는 것도 참 신기하거든요. 이렇게 기술이 발전이 됐는데 담배 하나 아이들이 구매하지 못하게 하는 장치를 하지 못한 게, 어떤 나라는 지금부터 태어난 아이들부터 담배를 아예 못 피게 한다는 법안을 만든 나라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쨌든 사망자가 존재하는 것 자체를 좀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을 우리가 짓자면 효율이냐 효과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효율이라고 하면은 뭐 대표적으로 속도가 있겠죠. 속도를 효율적으로 확보할 수 있고, 효과 측면에서는 안전을 중시하는 입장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기사를 보면은 우회전 시 일시정지 제도 시행 시 보행자 사고가 줄었다 이런 기사도 있는데, 또 어떤 기사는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와 사망자 오히려 증가, 뭐를 믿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슬쩍 봤을 때는 둘 다 조사를 했대요. 둘 다 조사를 했는데 한쪽은 늘었고 한쪽은 줄었다 해가지고, 우리가 속도도 중요하지만 또 그렇다고 안전도 중요하고 이 두 가지 모두를 다 확보해야 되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을 공부하니까 교통기술, 뭐 씨씨티비라든지 뭐 김해시에서 했던 막 전광판 나온 거라든지 그런 사례들이 더 많이 나와서 안전도 확보하고 속도도 확보하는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기술의 발전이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혁신적인 교통 관련된 아이디어가 나와서 우리 교통 분야에서 모든 시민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좋지 않을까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어려운데 이번 거?